페인트들이 뭉쳐가지고 나중에 이쁘지가 않아요.
지금 하고 있는 봉사는 이 광양 지역의 섬거마을이라는 곳에서 마을의 환경 미화 차원에서 어, 페인트 봉사를 하고 있는 거고요. 그 벽화라는 것을 통해서 지역 주민의 그 삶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활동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. 포스코플로우는 광양을 근간으로 하는 지역 기업으로서 사회적 도움과 또 화합의 활동을 좀 지속적으로 확대하고자 하는데 그 일환으로 실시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어르신들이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저희도 너무 보람되고 너무 즐거웠어요. 감동적입니다.
포스코 그룹의 봉사활동이 지역사회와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